영혼 구원의 삶이란 주제로 함께 어, 말씀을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혼 구원의 삶, 어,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것이 바로 어, 영혼 구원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궁극적으로 영혼 구원이라는 사실들을 어, 보게 됩니다. 예, 지금 제가 계속 이 방송에 대해서 지금 어, 점검하고 있는 것은 어, 좀 여기서 약간 시스템이 약간 좀 문제가 있어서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영혼 구원의 삶 이런 주제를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요. 여러분들 어, 이 말씀을 함께 먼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럼 이 말씀을 보면서 어, 베드로가 지금 어, 나그네라고 할 수 있는 본도와 아시아에 흩어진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러면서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다라는 것을 말씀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함께하면 좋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때때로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인해서 우리가 때때로 신앙생활 가운데서 어, 낙심하는 어떤 여러 가지 상황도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제 예수님이 역사하시는가 라고 하는 부분들. 그렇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는 계속 예수님께 초점을 둬야죠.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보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 모습이 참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지 못하고 있어요. 보지 못하는 곳이지만 믿고 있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한다는 겁니다. 믿음이 오니까 기쁨이 오는 것입니다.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보지 못하지만 믿, 믿을 수가 있고 그 믿음 때문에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또 하나 뭐냐면 결국 그런 믿음을 갖게 됨을 통해서 영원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우리가 예수님을 보고 경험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디 있어? 라고 하는 믿지 않는 사람들의 어떤 얘기를 듣다 보면 참 시-, 어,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없는 즐거움과 기쁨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궁극적으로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또 신앙생활은 이 영혼 구원에 초점을 맞춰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혼이 구원된다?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영혼 구원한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영, 우리 이 영혼이라는 단어가 이제 우리가 어떤 우리 생각, 우리 어떤 삶에 있어서 어떤 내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럼 궁극적으로 우리가 한번 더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어, 이 말씀들을 통해서 어, 바라봐야 될 것은 우리 생각이 바뀌면 우리 말이 바뀌겠죠. 말이 바뀌고 말이 바뀌면 우리 행동들이 바뀌는 걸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의 인생을 전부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메시지가 바로 어, 이 메시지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혼 구원에서 아, 영혼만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영혼이 구원을 받았을 때 태도, 그런 모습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한번 어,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라고 하면서 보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어, 어떻게 보면 믿고 있는 그 모습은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확실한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계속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죠. 지금 계속 제가 지금 이 망원경을 계속 사-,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뭐냐면 멀리 있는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망원경 같은 그 믿음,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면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예수님을 경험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그 믿음이 바로 금보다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고 예수님 믿는 그 믿음이 너무나도 귀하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있어서 예수님을 계속적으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중요한 열쇠가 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기뻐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거고, 결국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칭찬하고 영광을 주시고 존귀를 얻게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영원 구원은 결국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죠. 칭찬을 받게 되고 영광을 얻게 하고 존귀를 얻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 가운데 갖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영혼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어떤 구출의 의미가 있고 어떤 생각 안에서 여러 가지 변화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생각과 여러 가지 변화들이 우리 삶 속에서 놀라운 역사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구원받음의 모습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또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어, 이 구원에 대해서, 어, 사-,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혼 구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안에서 이 구원은 어떻게 보면 그냥, 어, 나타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선지자들이 옛날부터 예언했던 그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폈던 부분이었다는 사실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예, 십일 절에 보면 자기 속에 계신 예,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떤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무조건 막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었다. 즉 성령을 통해서 그들이, 어, 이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해서 예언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신앙생활 가운데서, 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구원이 얼마나 강력한지, 내가 이 구원받음이 얼마나 뛰어난 것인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의 온전한 목적들을 향해 달려갈 수 있거든요. 이 구원받은 자가 될 때 구원받음에 대한 확신함의, 어, 깨달음이 있을 때에 그 다음부터 말씀들이 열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이 구원받음의 어떤, 어, 이게 참 중요한 부분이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 어, 사도 베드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좀 계속적으로 강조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볼 것들, 그 믿음의 확실함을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미-, 구원에 대해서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원에 대해서 쉽게 그냥 영혼 구원 받았어, 예수 믿고 구원 받았어, 우리는 단순하게 영-, 넘어갈 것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것은 오래전에 이게 선지자들이 엄청 부지런히 살폈던 부분들, 열심히 살펴보았던 부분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계시, 속에 계신, 어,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고난과 영광을 미리 증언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특히 이제 이사야라든가 이런 사람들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계속 좀 말씀하는 걸 보게 돼요. 그리고 또 영광에 대해서 선지자들이 이 영광에 대해서 미리 증언했다는 것입니다. 예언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예수님께서 말씀이 응하시기 위해서 하셨던 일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알겠지만 예수님께서 이제 베들레헴에 이렇게 태어나시고 또 나사렛에서 살게 되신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예언했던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 구원의 역사는 결국 예수님과 연결되는 부분이었고, 이것은 우리가 단순하게 예수님과 구원받는 차원이 아니라 이거는 오래전 선지자들이 그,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서 고통을 당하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를 올바르게 전하려 했던 그 선지자들이 연구했던 그런 부분이었다는 것들.
그래서 이 구원의 역사가 엄청 감격스럽다라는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아멘 끝나는 것도 있겠지만 실질적인 어떤 부분에서 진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는 이게 엄청난 감격이 있게 되는 걸 보게 돼요. 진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이 그냥 성경에 기록됐으니까 아멘으로 끝나는 부분이 아니라 내 삶에서 이것이 엄청난 감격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간이 있을 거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은 결국 믿음의 사람이다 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라 됐습니다. 이 섬긴 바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된 것이죠. 그들이 계속 바라봤던 것, 앞나라에 대해서 계속 바라봤던 것은 자기를 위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언하는 사람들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언하는 사람들은 어, 자기를 위한 예언이 아니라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이 진정한 예언이고요. 또한 진정한 예언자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진정한 예언입니다. 근데 오늘날 예언 사역 안에서 실수하는 부분들, 예언자들 중에 실수하는 것은 뭐냐면 자기가 그 예언을 통해서 존경을 받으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을 잘한다, 뭐 예언이 하는 것들이 뭐 한마디로 잘 맞는다, 뭐 이런 부분이 있겠죠. 근데 이 구약이라든가 진정한 예언자들의 모습을 보면 그 예언은 자기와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던 걸 보게 돼요. 계시로 알게, 알게 되는 것인데 이것이 너희란 것은 이방인들이죠. 지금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예언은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예언자는 자기가 영광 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예언자들은, 진정한 예언자들은 하나님을 나타내려 하고, 첫 번째가 하나님을 나타내려 하고, 두 번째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즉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 진정한 예언자의 모습인 걸 보게 돼요. 그래서 너희를 위한 것이 계시로 알게 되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성령을 힘입어서, 그러니까 자기 노력과 자기 열심이 아니라 성령을 힘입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힘입는 사역자의 특징은 뭐냐? 어, 사람들을 온전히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사람들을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인도해주는 모습이 있다라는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한 자들로 이제 너에게 알린 것이요 됐습니다. 복음을 통해서 성령을 힘입는 사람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성령을 힘입는 자, 그래서 신약과 구약의 차원에서 구약의 어떤 성령 역사하심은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언하고 미래에 대한 것들을 많이 말씀했다라면, 신약에 왔을 때는 예수님을 증언하면서 성령을 힘입어서 예수님을 증언하면서 복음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통해서 완성된 거죠. 더 많은 예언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개인, 개개인의 어떤 삶에 있어서 아, 앞에 어떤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어떤 그런 궁금한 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 안에서 예언 사역이 풀어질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를 믿는 자체가 바로 진정 예언의 완성이고, 그럼 예언의 완성이라고 했을 때 예수를 믿는다는 자체가 우리 인생의 모든 예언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를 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날마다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 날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억하셔야 될 것이 뭐냐면 다윗의 고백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라는 것들을 고백해 나가는데요. 그럼 다윗 이후로 왕들은 선지자의 음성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선지자를 통해 말씀을 듣고 나갔던 부분도 있겠죠. 근데 다윗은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해 주셨다는 겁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뭐 나단이나 왕이 됐을 나단이라든가 이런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도 있겠지만 개인 개인의 삶 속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자기 삶의 모든 정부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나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목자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는 양이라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되 풍성한 생명을 얻기로 오셨다라고 말씀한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목자라는 것을 예수, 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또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주님을 영접한 삶은 결국 예수님이 나의 목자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신앙생활에서 예수님을 계속 내 삶에 인정하고 예수님을 내 삶의 통치자로 내어드리면 구주로 영-, 계속 영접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주님으로 영접해서 내어드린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예언의 완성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약의 예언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바로 진정한 예언이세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도 예언 사역이 막 풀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어, 이런 사역자가 진짜 진정한 사역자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예언의 완성은 예수님이고 그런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이 지금도 예언자들의 진짜 예언 사역을 하는 사역에서 해야 될 가장 궁극적 사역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래서 아, 여-, 진정 영원 구원을 받은 사람의 삶의 모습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베드로는 계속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서 은혜를 주실 것인데 그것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예.
그 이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 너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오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결국 칭찬이고 영광이고 존귀라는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는 것은 뭐냐면 흔들리지 말라는 것이죠. 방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믿음을 굳건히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은 뭐냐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됐습니다. 참 이 말씀은 저에게도 또 많은 어떤 여러분들 우리가 부담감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아, 거룩한 자가 되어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거룩한 자가 되어야 돼. 우리 스스로 이 거룩을 지키려고 한다니까 너무 힘들고 때때로 우리 안에 그 연약함, 그럼 이 거룩을 지킬 수 있었던 열쇠가 됐던 메시지는 궁극적으로 우리는 로마서 칠 장과 팔 장의 말씀 속에서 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죄가 우리를 잠깐만 죄의 습성으로 인도하는 우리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룩과 멀, 멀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를 부르신 이는 거룩하신 분이신데 우리가 그 거룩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비결은 뭐냐면 거룩하신 분이 보내신 그 성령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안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은 홀리 스피릿, 거룩한 영이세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성령을 보내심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행실에서 거룩할 수 있다는 것은 결국 모든 행실에 성령을 인정하는 거죠. 성령을 인정했을 때 우리가 진정한 거룩한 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거룩한 자가 돼. 아, 거룩한 자가 되지. 생각해 보시죠. 예수님이 생각하는 거룩함과 우리가 생각하는 거룩함은 차이가 있습니다. 인간적 거룩함과 신적인 거룩함의 차이가 있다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신적인 거룩함, 완전한 그 거룩한 자가 될 수 있는 모습은 결국 하나님의 영이신 그 성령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거룩이라는 단어가 꼭 나왔을 때는 결국은 저는 여러분, 여러분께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성령 충만, 성령 인도하심을 온전히 따르는 삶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거룩한 자가 되다. 우리가 목표가 계속적으로 이 거룩한 자가 되는 것이 진정한 목표가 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럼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단계, 그리고 이제 베드로 이제 말씀에서도 이제 보게 되지만 우리가, 어, 믿음의 덕을 덕에 어, 지식을, 어, 지식의 절제를 하면서 이 단계에서 보기에서 형제 사랑과 또한 형제 우애와 그 다음부터 이제 나온 것이 사랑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궁극적 출발이 뭐냐면 진리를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깨끗해지는 모습, 이것이 진정한, 어, 신앙생활의 궁극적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신앙생활 하다가, 어, 내가 진정 사람들 미워질 때 보면 미움이 왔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 우리 안에 한마디로 해서 영혼이 어떤 깨끗해지지 못한 부분이 있겠죠. 상처가 나타, 한마디, 한마디로 해서 뭐 기스라고 하도 하죠. 상처가 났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사람들이 미워지는 것이고, 그 미움을 통해서 사람들을 좀 그러니까 용납하지 못하는, 아, 그런 모습이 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혼을 깨끗하는 것, 결국 진리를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깨끗하게 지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그래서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 아, 결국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이걸 통해서 우리가 진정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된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아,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도 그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말씀한 걸 보게 돼요. 나를 사랑하는 그에게 내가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걸 보게 됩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한 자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계명이 뭡니까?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서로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진리가 우리 삶을 다스리도록, 즉 내 생각의 방식이 아니라 내 고집이 아니라 주님, 주의 말씀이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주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더욱더 내어드릴 때 우리가 이 모습 속에서 진정한 신앙생활의 성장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모습, 진정한 새 계명을 완성할 수 있는 모습은 결국 내 안에 말씀이 들어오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진정한 중심이 될 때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이 절, 이 장 이 절에 보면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됐습니다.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입니다. 결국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는 삶, 내가 말씀이 없이는 굶어 죽을 수 있다는 것, 밥을 안 먹으면 배고프다는 것을 우리 몸이 느끼듯이 우리 영혼은 말씀을 먹지 않으면 우리는 곤핍해집니다. 곤핍해진 증거 중에 하나가 결국 미움이 나타나고 불평이 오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고 우리가 영혼이 깨끗해질 수 있는 모습은 결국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성장해가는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이라고 했을 때 영원 구원에 이르는 상태가 언제냐? 결국 거룩한 자의 모습, 결국 또한 서로 사랑하는 모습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굳건히 지키고 그 믿음을 굳건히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말씀 안에서 우리 생각을 바꾸는 것이 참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가장 출발이 바로 예수를 영접함을 통해서 출발합니다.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진정한 신앙생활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꼭 우리가 중요하게 여긴 것은 예수님 영접함입니다. 예수님 나의 삶을 다스려 달라고 내어드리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완성이 무엇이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서 흔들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계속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진정한 영혼 구원의 단계로 우리가 올바르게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 영접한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계속적으로 우리는 성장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성장의 초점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 말씀들 통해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 삶을 다스려 주도록, 또 우리가 말씀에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추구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가난한 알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결국 말씀을 사모하라 라고 되어 있고, 진리를 순종하라. 이것도 말씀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 어, 말씀 가운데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거룩한 자가 되라 라는 것들, 이 부분들 또한 우리가 예수님께서 베푸실 은혜를 바라보라 라는 것들, 이 말씀들을 계속적으로 보면서 궁극적으로 계속적으로 예수님을 놓치지 않는 삶이 진정한 신앙생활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마무리 짓고요.